잘쓰고 잘버리기, 오젬마의 또 다른 세상.
안녕하세요. 오젬마의 또 다른 세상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조명을 지- 어, 이사하고 나서 보니까 이렇게 버려야 될 것들이 좀 발생을 해가지고 제가 못 버리고 있다가 <laughs> 이렇게 들고 와서 하고 버리려고.
네. 음,
그러니까 조명을 들고 왔는데 조명은 저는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처음에 아, 조명은 얘가 쇠로 돼 있고 대부분 예, 쇠로 돼 있고 얘 전선으로 돼 있어서 소형 폐가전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버리려고 하는데 한 번 더 확인해 보려고 했죠.
음,
그래서 저희 그 구청의 홈페이지에 들어갔더니 어, 이거는 그 대형 폐기물 스티커 붙여서 배출하는 걸로 되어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일단은 알겠다. 그러면 내가 대형 폐기물 버려야지 라고 했지만 그래도 이제 저희가 왜 이럴지에 대해서는 얘기를 좀 나눠봐야 되지 않을까.
음,
어, 그래서 왜 이거를 소형 폐가전이 아니라 이거를 종량제 아니 그, 그 대형 폐기물로 스타키, 스타, 스티커를 붙여서 버리라고 하지? 이런 의문이 좀 들어서 이, 오늘은 이제 그 얘기를 아마 다른 분들 비슷하실 거거든요. 버리려고 하면은. 그래서 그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예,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가지고 온 거는 이제 그 조그만 조명. 이거는 침대 옆에다가 자, 잠들기 전에 뭐 켜놓기도 하고 했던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는 이제 충전식이에요.
충전식.
예, 이렇게 충전해가지고 하는 건데 보통 우리가 충전하는 거는 대부분 어, 그래서 이런 소형 폐가전 그랬는데 왜 이걸 이렇게 할까?
네. 배터리가 들어있죠. 네.
저희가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 대형 폐기물로 버리라는 거는 쓰레기를 쓰레기 취급을 한다는 얘기잖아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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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잖아요.
음,
근데 그 이슈 그게 그게 된 나온 이슈가 조명기구는 저희가 항상 이 등만 생각했어요. 램프.
음, 음.
그렇죠. 형광등이나 엘이디 등이나 백열 전구 이런 것만 생각을 해왔지 사실 이 조명 기구 자체에 대해서 그렇게 별로 이렇게 신경을 안 썼었거든요.
네, 네, 네. 음, 음.
그럼 엘이디나 엘이디 조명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버려야 되는 거죠. 사실은.
걔들은 따로 조명 그 버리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형광등이나 할로겐 등 뭐 이런 거는 이제 별도로 수집을 하는데 엘이디 등 요즘 나오고 있는 그런 등 같은 경우, 경우에는 그냥 쓰레기로 버려야 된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예, 맞아요. 예, 예. 네. 음. 어, 어, 어. 네. 어, 맞아요. 음, 음, 음.
별도로 재활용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그게 포함돼 있으니까 이 조명기 자체를 그 대형 폐기물로 버려라.
음.
이런 식의 논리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러면 얘 같은 경우도 얘가 엘이디 등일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얘는 버리면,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어, 이거 대형 폐기물로 버리려면 스티커가 천 원에서 이천 원 되잖아. 그럼 차라리 이거는 그러면 종량제 봉투에 버릴까?
네.
이렇게 버릴 수 있단 말이지.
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잖아. 그게 훨씬 싸잖아요.
네.
왜냐면 종량제 봉투 이거 담을 수 있는 게 칠백팔십 원, 이십 리터짜리가 뭐 예를 들어 십 리터짜리면 저희 동네 같은 경우는 삼백구십 원인데 그러면 거기다 넣고 다른 쓰레기까지 버리면 훨씬 저렴하단 말이죠.
음. 훨씬 싸겠죠.
근데 그렇게 되면은 제 입장에서는 여기에 있는 그 전선이며 이런 거 버릴 수 있는 어, 이런 기회가 없어지는데 왜 이렇게 할까?
네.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지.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타겟, 그러니까 그 조명기구도 종류가 되게 많을 거니까 그 중에 특별히 어, 버리기 힘든 거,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이- 이런 거 같은 경우 그냥 눈에 봐도 그냥 쇠 재질이잖아요.
음, 네. 음. 네, 맞아요.
저 같으면 그냥 쇠 넣겠죠.
쎄요.
근데 이거보다 더 큰 조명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그리고 그거는 이제 뭔가 나무로 돼 있다거나 뭐 이렇게 돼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대상으로 얘기하는 거 얘기를 하지 않나 싶은데.
음, 음. 네, 맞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요거 같은 경우도 얘는 쇠지만 얘 뚜껑은 이제 종류가 다르죠.
네. 거기 안에 있는 그 할로겐 등인가요? 거기?
음,
엘이디인 것 같아. 저 전구만 전구만 일반 쓰레기를 버리고 나머지는 쇠, 쇠 아니면 플라스틱.
주광색 전도. 음, 네. 음, 으로 버려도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소형 가전으로 넣는 게 맞을 것 같고. 네.
음, 소형가전으로?
네, 소형 가전. 제가 봤을 때는 소형 가전이에요.
아, 그 우리 원래 이- 했던 기준으로 보면 그러면 저는 이거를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이거를 왜 소형 가전으로 버리라고 하지 않고 어, 종, 저기 대형 쓰레기에다가 스티커를 붙여서 버리라고 하냐라고 제가 이제 혼자서 연, 생각을 해봤을 때는 재질이 되게 다양하니까 이걸 보고 판단하라 그러면 어, 소비자들이 굉장히 무질서하게 버려질 것 같으니까 차라리 대형 폐기물로 붙이면 거기서 이제 그들이 다시 분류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그 일반 종량제봉 들어가지 않는 큰, 큰 조명 기구 중 뭐 그런 종류 같은 경우를 이제 스티커를 붙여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음, 음,
그러니까 작은 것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어차피 뭐 버려질, 버려질 거잖아요, 그죠?
음, 음, 네네네.
일반 쓰레기 소각장으로 갈 건데 그럴 거면 그냥 쓰레기 봉투에 넣고 말지 왜 굳이 그걸 복잡하게 뭐 그런 이슈가 있고, 그냥 눈에 봐도 플라스틱, 눈에 봐도 쇠 이런 것들은 그냥 분리배출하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음.
네, 네.
그래요. 그러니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희가 이제 분리배출이라는 건 사실 정답은 없어요. 그래서 구청에서도 전화를 하면 굉장히 이제 뭐 물어보고 하시는데, 근데 이제 그거예요. 자기네 구청에서 여기 항목으로 딱 정의가 된 게 있으면 일단 그걸 버려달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는 뭐 쇠는 쇠, 고- 그러니까 고철은 고철에다 버리고 하는 게 기본인데, 그러니까 이거를 대형 폐기물에 버리라고 하는 것들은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사실 소비자들이 이거를 뭐 예를 들어서 이거 고철에다 버리세요, 분리별로 버리세요 그러면 난리가 날 거거든.
맞아요.
그래서 대형 폐기물이라고 저희는 정의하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는 게 좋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일단은 조명기구, 그러니까 뭐 스탠드 이런 것들은 어, 대형 폐기물로 버리라고 일단 가이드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음.
누가 봐도 이제 뭐 재활용이 가능하다, 눈에 보이는 것도 우선 하고, 그리고 이제 어 정말 엄청 크거나 그런 이제 뭔가 그 논란의 여지가 있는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티커를 붙인다든지 그런 방법을 쓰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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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내가 가능하면 요거 분리해가지고 얘 따로 버리고, 그죠?
네, 네,
그리고 나 나머지는 고철로 버려도 될 것 같아요. 요거 잘라, 요 케이블 자르고, 그리고 나면 나머지는 심플하잖아요.
맞아요. 네, 네,
그죠?
맞아요. 네.
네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예, 구독과 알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